누가 라면 먹을 사람?
반찬이 정갈하니 괜찮네. 응? 이건 뭐야?
팥죽. 그냥 비벼서 먹는 건가?
응. 먹어봤다며.
하도 오래돼서 기억도 안 나. 어, 진짜.
그거 넣고 할 수 있고. 다 먹은 다음에 넣었어.
그건, 그건 먹고 나서. 이게 일 인분입니다. 서울에서 이렇게 팔면 한 삼, 사만 원 받을 것 같은데.
딱 둘이 먹으면 맞는 양이네. 어? 양이. 이거 넣고. 응. 응.
음, 일 인분인데 둘이서 먹기 딱 좋네.
요거 하나 시켜서 그냥 입맛 데리고.
음. 음. 음.
이것, 이것도 괜찮네. 씁쓸하니.
시원 새콤하다. 석죽. 성게 알밥. 아. 음, 음, 음. 아, 아까 물에는 공깃밥이 없고 이, 이것만 나오는 거지, 진짜.
아,
배부르다.
우리 저기 추암에서 먹었지?
음?
이거. 추암에서.
공깃밥 나오는데.
공깃밥 나오고.
추암에서 물회 하나 하고.